네, 지난주 네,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농협법 개정안이 드디어 이제 농림수산식품위원회 상임위를 거, 의결을 거치면서 어, 드디어 이제 거치게 되고, 또 이제 본회의 의결을 거치면 어, 농협 지주회사가 드디어 이제, 이제 탄생이 될 걸로 보이는데, 뭐 자산 규모만 이백조 원이 넘는다 해가지고 지금 뭐 금융계가 아주 좀 떠들썩합니다. 자, 특히 이제 이 금융권 시장에도 상당한 이제 변화가 불가피하다 이래가지고 뭐 보험사, 카드사들 긴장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김수희 기자와 함께 특별히 이제 이 금융권에 어떤 영향을 주고 그 가운데서 어떤 그 우리가 수혜주를 찾아볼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수희 기자.
예.
자, 언제쯤 그러면 이 농업법 개정안이 최종 통과 소식이 좀 들릴 건가요?
사실 지금 최종 통과됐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예, 그 마찬가지입니다.
파도? 네.
지난주 그 농협법 개정안 법안 심사소위와 전체 회의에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네.
일부 농민단체들이 찾아와 법안 의결에 대해 거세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단독으로 법안 심사소위 내부 영상까지 확보했는데요.
어.
한동안 이 단체들의 반발 때문에 좀 소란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농식품위 법안소위 위원들은 이내 장례 정리를 하고 농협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예, 영상을 보여주시기로 했는데, 네. <laughs>
이, 이 영상을, 네, 시끌시끌한 영상들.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이제 그 본회의 의결만은 사실 남겨두고 있습니다. 국회 본회의는 이르면 십 일쯤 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여야 합의가 대부분 이뤄진 채 그 아까 같은 돌발 상황에도 이렇게 바로 신속하게 저, 어, 통과가 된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 농식품위 전체 회의를 통과한 만큼 버-, 본회의도 무리 없이 통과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정영 기자도 뭐, 이 소식 궁금한 거 많을 텐데, 네, 질문 같은 거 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네. 네네. 네. 일단 뭐 그 개정안이 의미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개정안은 농협을 내년 삼월부터 저희가 신용사업, 일반적으로 금융사업이라고 하죠. 이 신용사업과 경제사업, 농수산물 유통사업으로 분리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농협이 그동안 농, 농, 예, 저희,
시끄럽네요. 네. 저기, 농민단체에 와가지고 저렇게, 아, 그렇군요.
네, 법안소위 심사소위 현장입니다. 예.
상당히 돌발 영상과 비슷한 그런 그, 네, 느낌이 나네요.
예, 통과시키기 전에 아주 여유로웠는데요.
네.
저분들을 찾아오시니까 아주 당황스럽게 정리하고 통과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네.
예, 이분들의 고민 역시 또 농민단체의 고민 역시 농협이 그동안 농민의 이익을 위해 농산물을 판매한다는 어떤 본연의 역할보다 돈장사에 치중한다는 비판에 따라 두 사업을 완전히 분리해서 두 분야 모두 전문성과 경쟁력을 갖춘 어, 갖추자는 것이 이번 개정안의 취지입니다.
아. 음.
실제로 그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
예, 그 두 부분에 각각의 지주회사를 설립해서 산하에 관련 회사들을 거느리는 구조가 됩니다.
네.
즉, 경제지주와 금융지주가 각각 설립되는 것이죠.
음,
오늘 중점적으로 분석해 볼 것은 바로 농협 금융지주인데요.
음,
실제 출범 즉시 빅 파이브로 분류되는 대형 금융지주가 탄생함에 따라 금융업계는 물론 금융 담당 기자들까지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김수희 기자도 상당히 좀 긴장하겠네요.
예, 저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금융지주회사인 농협은행과 엔에이치, 엔에이치보험, 엔에이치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선물, 엔에이치캐피탈 등이 편입됩니다.
음, 오.
총자산이 이백이십구조 원에 달해서 신한, 국민, 우리, 하나 등 삼백조 원대 금융지주들, 금융지주들과 쟁쟁하게 경쟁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문성과 경쟁력을 살리자.
예.
그래서 경제지주에서는 뭐 농수산물 유통이라든가 판매 이거를 제대로 해가지고 좀 이익을 내고, 이 신용 쪽 지주에, 금융지주에서는 뭐 돈놀이, 쉽게 말하면 돈놀이 열심히 잘해서 돈을 많이 벌어라.
예, 그렇습니다.
전문성 경쟁력 강화하자. 뭐 이런 취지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농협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잘 될지는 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예.
자, 근데 이 농협금융지주의 탄생으로 이게 이제 오 대 이제 시중금융, 이제 금융지주가 되는 건데, 보험업계가 가장 큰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서요?
예, 실제 농협법 개정안 통과에 가장 반대 의사를 펼쳐왔던 것도, 그리고 긴장을 가져왔던 것도 바로 보험업계입니다.
네.
어, 그 이유인즉슨 보험업계에 대한 구조 변화에 대한 내용이 가장 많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음.
예, 농협금융지주가 탄생하면 그 보험업계 판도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
농협보험은 자산 규모 삼백삼십일조 원입니다. 단숨에 생명보험업계 사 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오.
생손보 자산을 합치면 삼성화재보다도 자산이 많은 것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물론 농협보험은 내년 삼월에 출범하게 되면 농협생명과 농협손보로 각각 분리돼 설립됩니다.
음.
때문에 자산 규모를 가지고 생보업계 사 위, 손보업계 일 위를 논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으로 현재로서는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수입보험료를 기준으로 볼 때, 예, 보험료를 기준으로 볼 때 농협보험은 상당한 규모이기 때문에 생손보 시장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농협보험이 보험사 인가를 받으면 퇴직연금보험과 변액보험 등을 팔 수 있게 되고 보험 설계사를 통한 영업에도 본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야.
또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미 주요 보험사들의 핵심 인력, 실무 인력들이 이미 스카웃돼서 농협보험으로 많이 이동을 했습니다.
네. 음.
얼른 법만 통과되라 라는 입장을 <laughs> 보험업계에 공공연하게 상징적으로 알리는 것으로 볼 수 있을
법만 통과되라.
네.
예, 것 같습니다.
네.
그 뭐 농협보험이 민간보험사로 새로 출범하는 만큼 이렇게 좀 숨겨놓은 히든카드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 중에 핵심인데요.
네, 네.
이, 네, 히든카드.
아, 핵심! 히든카드.
네.
예, 소비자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고요.
농협이 준비한 히든카드 과연 뭡니까?
네.
기존에 농협이 진행하던 그 공제사업을 본격적인 보험상으로 개편하면 기존 민간보험보다 더 저렴한 보험상품이 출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실제 제가 농협을 집중적으로 취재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농협 관계자가 하는 말이 우리는 히든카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음.
이 히든카드란 바로 보험료 인하 정책입니다. 실제 농협은 금융위원회를 비롯해 국회 정무위원회, 농림수산식품위원회, 농협보험 독립 출범에 대한 지지를 얻고자 이 공공연하게 보험료 인하를 강조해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만나본 농협 고위 관계자도 우리가 출범하면 보험료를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가까이 낮추겠다 라는 정책을 실제로 말하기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어. 야.
현재 보험료 인하가 시장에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면 상당히 파격적인 인하인데요.
그렇죠. 음, 칠, 팔 퍼센트.
예, 농협은 이 농협법 개정안을 만들면서부터 여러 가지 보험 상품을 준비해 왔기 때문에 내년 회사가 설립되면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이 파격적인 보험료 인하 상품이 시장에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연히 보험업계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또 한 금융업계 관계자는 농협 브랜드는 다소 투박한 느낌이 있지만 <laughs> 예, 대신 정부가 보증을 해준다는 이미지가 매우 강하다면서 이 금융업계에서 안정적이라는 이미지가 인식이 상당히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저희 유일한 반장님의 이미지도 투박하다는 <laughs> 네, 이미지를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갑자기 저를 왜 끌어들이세요? 아, 뻘쭘합니다. 네. 자, 농협 브랜드는 다소 투박하지만, 네, 정부가 보증이 있어서 안정적이다.
네.
근데 진짜 이 보험료가 실제로 칠, 팔 퍼센트 인하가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료는 적게 내면서 받는 혜택이라든가 그런 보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게?
네. 예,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가 다르겠지만 최, 최, 초기에 이제 그 보험료 인하 정책을 할 때 그 가격을 낮추면서 그, 예, 나, 낮추면서 질을 똑같이 할지는 사실, 사, 사실 의문이긴 한데요.
오, 네. 그러니까. 그래도 뭐 가격 낮추는 게 한 팔 퍼센트고 혜택이 낮아지는 게 한 이, 삼 퍼센트다. 그러면 상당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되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상품이죠, 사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 농협보험이라는 곳이 어떤 조합, 천여 개가 넘는 조합을 지금 대리점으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기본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또 거기서 상당한 인력 비용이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비용을 감안해 볼 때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는 어떤 서비스의 질 저하 없이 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아니 진짜 보험료 인하해라 인하해라 그래도 한 번도 안 내렸는데 농협보험이 드디어 인하한다 이런 얘기가 있군요.
네. 네.
자, 자 그렇다면 이제 생보주보다는 손보주에 더 부담이다? 이건 또 어떤 얘기입니까?
예, 사실 실제 그 농협 금융지주의 설립이 근간이 되는 그 농협법 개정안이 마련되고 나서부터 보험업계의 반발이 거세게 일어났었는데요.
그렇죠.
보험업계 내부에서도 온도차가 사실은 있었습니다. 생보 쪽보단 손보 쪽의 반대가 더욱 셌는데요.
음.
그 이유는 보험업계 지방지역의 점유율 때문입니다. 예, 농업, 농협보험의 탄생은 곧 지방지역 점유율의 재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의 경우 농협 조합 말고도 지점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점유율에 있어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 지역의 경우는 다른데요. 곳곳에 농협조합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 장악이 급속히 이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더구나 그 지역 단위 조합에서는 오 년간 방카슈랑스 규제가 유예돼서 전국 사천삼백 개에 이르는 지역 단위 조합에서는 농협보험만 집중적으로 팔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중요한데요.
야,
지금 현재로서는 농협 공제라고 해서 이미 생보 상품이 많이 지역 조합에도 팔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생보 시장은 크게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중요한 것이 바로 자동차 보험입니다. 앞으로 이제 농협보험이 설립되고 민간 보험사로서 운영을 하게 되면 언제든지 이 자동차 보험 시장에 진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렇다면 지방의 경우 새롭게 재편되는 시장에서 자동차 보험의 어떤 점유율이 확고하게 농협보험으로 쏠릴 확률이 높습니다.
야, 확고하게 농협보험으로 특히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
네.
그렇다면 이제 그 손보주들 약간은 좀 농협보험이 나와가지고 본격적으로 영업을 하면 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두 분의 기자님과 함께, 함께 산뜻한 리얼토크 아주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